입니다. 그쵸? 고전 수능특강 고전시가 육 강이고요. 자, 제목이 뭐예요? 우활가예요. 기본적으로 우활하다라는 말 기억할게요. 우활하다는 말의 의미는 그렇죠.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리석다, 세상 물정 모르다 이런 의미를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찌 생겨면 이토록 우활한가? 우활도 우활샤 그토록 우활한가? A, A, B, A로 본다면 우리가 여기서 강조 의미를 이야기할 수 있죠. 나는 매우 우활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봐 번님네야 우활한 말 들어보소. 번님네 예상되는 청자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자, 이내 젊었을 때 우활함이 그지없어 이모 생겨남이 금수와 다름으로 애친 경영, 춘군제장. 자, 애친, 경영, 춘군제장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다 유교적 질서를 이야기합니다. 내 분수 여겼더니 하나도 못 이루고 이루지 못했다고 이야기하죠. 세월이 늦어지니 평생 우활은 날 따라 길어간다. 아침에 부족한들 저녁을 근심하며 한칸 초가집에 비 새는 줄 알았던가. 초가집에 비가 샌다. 가난을 이야기합니다. 현순백결, 옷을 백번 꼬맸다는 것이 가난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죠. 부끄러움 어이알며 어리석고 미친 말에 미움받을 줄 알았던가. 우활도 우활샤 그토록 우활하샤. 또다시 뭐가 되고 있어요? 요 문장 어, 여기 있죠? 강조되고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복이요, 반복. 꽃산의 꽃을 보고 봄산의 꽃을 보고 돌아올 줄 어이 알며 여름 장제에 잠이 들어 꿈 깰 줄 어이 알며 가을 안에 달 밝아 달맞아 밤들은 줄 어이 알며 겨울 눈에 시은 겨워 춤을 어이 알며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 시간의 경과 이야기합니다. 사시각이 어찌할 줄 모르도다. 말로에 버린 몸에 무슨 일로 염려할까? 세속의 시비 듣도 보도 못하거든 이 몸의 처지에 백년을 근심할까? 우활하사 우활하사 그토록 우하사 또 반복하고 있지요. 아침에도 없고 낮에도 그러하니 하늘이 준 우화를 내 설마 어이하리. 자, 하늘이 준 우화이란 건 뭐가 되는 겁니까? 내가 어디서 나 누구의 뜻? 하늘의 뜻이다. 운명론적 세계관 이야기할 수 있어야죠. 그래도 애달프다. 고쳐 앉아 생각하니 이 몸이 늦게 태어나 애달픈 일 많고 많다. 일백 번 다시 죽어 옛사람이 되고 싶네. 태평성대 잠깐이나 놀아보면 요순 일월을 잠시나마 쬐을 것을 순박한 풍속이 경박하게 되었도다. 번잡한 정예를 누구에게 이르려는가. 그쵸? 보시게 되면 성야 살던 세상 두루 사며 학업 떴던 자취를 보고 싶네. 보고 싶네. 주공은 어디 가고 꿈에도 보이지 않는가. 자, 주공이란 말 밑에 보시죠. 주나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매우 심한 나의 삶을 슬퍼한들 어이하리. 만리에 눈뜨고 태고의 뜻을 두니 우활한 마음이 각오하니 오는구나. 세상에 혼자 깨어 누구에게 말을 할까. 축타의 말솜씨를 이제 배워 어이하며 송조. 자, 축타라는 인물 보시면 알겠지만 위나라의 대부를 이야기합니다. 교묘한 말솜씨죠. 이거 배웠죠. 의미 없어요. 송조 잠사 엄청난 미남입니다. 저는 틀려요. 어느은 낫이 잘하든가 사내를 풀갈며 어디서 얻어먹으려뇨. 미움받고 사랑받지 못함이 다 우활의 탓이다.
자, 우와 미움받고 사면 이것이 지금 누구? 나에 대한 평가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다 어디서 다시 다 이야기해 주고요. 우활 잘 기억하세요. 이리 헤아리고 저리 헤아리고 다시 헤아리니 평생의 모든 일이 우활한 일 없도다. 이 우활을 거느리고 백년을 어이하리. 아이야 잔가득 보라. 네, 우활을 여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잔가득 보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술을 가지고 이야기라고 술을 가져오라 얘기할 수 있어야겠죠. 즉 이 사람은요, 술을 통해서 갈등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갈등의 일시적 해소가 될 수 있어야겠죠. 안전한 해소가 아니라 일시적 해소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술을 통한 갈등의 일시적 해소이 뭐 있었습니까? 그렇죠. 고려가요 청산별곡에 보시면 팔수에 강수란 표현이 나와요. 그렇죠? 독한 술을 통해서 갈등 일시적 해소한다 이야기할 수 있고, 또 하나 우리 문학작품에서 꿈이라는 공간적 배경 역시, 그렇죠? 꿈이라는 공간적 배경 역시 항상 뭘 이야기한다? 일시적 해소의 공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짧고 굵은 수업 여기까지 사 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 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